네, 저희 길드원들 이제 많이 강력해져가지고 이제 토벌전을 조금 더 체계화해서 운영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희 사 퍼센트 육천이백사십사 위로 마감했죠. 앞으로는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은 먼저 토벌전을 하시기 전에 이 길드 창에 들어옵니다. 이 길드 창을 들어오는 방법은 길드를 누르는 거겠죠. 네, 용 세 번을 한 번에 몰아서 치지 마시고 어, 나눠서 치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바쁘시면 한 번에 몰아치셔도 되는데 최대한 나눠서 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만약에 용을 친다면은 일단 먼저 용을 치기 전에 길드 채팅창에다가 일을 쳐줍니다. 일을 쳐주고 이 일은 어떤 의미냐면은 내가 용을 치러 가겠다 의 의미입니다. 이 내가 용을 치러 간다의 의미를 나타내주는 이유는 만약에 막타를 이백만이 남았는데 그거를 동시에 두 명이 들어가기, 들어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방지하기 위함이고 이를 누른 다음에 길드 토벌, 토벌전에 들어갑니다. 지금은 정산 중이기 때문에 연습하기를 눌러서 일단 연습 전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습, 연습, 연습 전투 진행할 거고요. 네, 토벌 딜량이 오백이십오만이 나왔네요. 오백이십오만 삼천 얼마가 나왔는데 만 단위로 끊어줍시다. 오백이십오만이 나왔으면은 이제 사십삼 단계죠. 나가시면은 길드 채팅창이 에다가 사십삼 단계 오백이십오만 이렇게 쳐주시면은 이제 저와 북일마인 리세마 엔번째다님이 같이 엑셀에다가 이 값을 수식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토벌 진행을 하실 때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이렇게 자기가 넣었던 용의 단계와 딜량을 꼭 넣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의 예외사항은 내가 기회가 많이 남았는데 다른 팀원들은 다 토벌전을 쳤을 때 내가 넣을 수 있는 딜보다 용의 피가 적게 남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십삼 단계를 내가 마, 마지막 타를 백만만 해서 칠 수 있는데 내가 원래 쓸 수 있는 딜량은 오백만이다. 그럴 때는 이런 식으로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십삼 단계 내가 딜량은 안 적고 내가 막타를 쳤다라는 의미로 적어주시면은, 어, 토벌 딜량 계산하는 데 있어서 예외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막타를 칠 때는 트로피 점수를 조금 더 받으실 수 있으므로, 어, 그렇게 크게 손해라고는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이번 주는 임시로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모든 길드원이 따라와주면 좋겠지만, 어, 따라와주지 못하는 길드원들도 있을 거므로 일단은 어느 정도 길드가 운영이 되는지 관리가 되는지 한번 테스트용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진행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저렙, 저렙용은 일 단계부터 이십사 단계까지는 특정 인원이 막, 어, 용을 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원콤이 나기 때문에, 어, 각자 스펙에 맞는 용의 단계를 치는 게 매우 효율적이므로 일단 목요일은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 정각부터 해서 일, 이, 삼 단계는 키키히님, 사오육, 수연님, 칠팔구 석송 제가 하고 십, 십일, 십이 다크초코님, 십삼, 십사, 십오 대마초마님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고렙용 때부터는, 어, 각자 칠 수 있는 타이밍에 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실수를, 실수로 인해서 이 막타를 못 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제가 생각하는 스펙에는 충분히 이 용들을 원콤을 낼 수 있는데 컨트롤 실수가 나오는 경우도 있으므로 이렇게 삑사리가 나가지고 한 몇십만 남은 경우에는 그랩쿠키님이 막타를, 어, 처리해 주시면 될 스펙이므로 그렇게 하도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번 주 토벌전, 이번 주 수요일부터 시작하는, 목요일부터 시작하는 토벌전은 이렇게 한번 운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의 목표는 한 단계 한 단계 토벌 딜이 조금씩 더 나오는 것. 지금 용 클리어가 사십삼 단계죠. 이제 다음 주 목표는 사십사 단계 클리어입니다. 한 단계 한 단계 늘려나가고 퍼센티지가 상위 이 퍼센트, 일 퍼센트에 도달하게 되면은, 어, 길드 인원 모집을 추가적으로 해서 상위 일 퍼센트까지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한번 운영해 보고자 합니다. 어, 그리고 지금 이 메모장에 없는, 어, 로아맛 쿠키님이랑 포스코맛 쿠키님은, 그리고 다찌마하시님 같은 경우에는 아직 토벌을 준비하기에는 많이 부족한 딜이기 때문에 꿀룡 쿠키님까지 네 분은 쿠키 성 레벨업 하시는데 일단 먼저 많은 투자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